스코어 예측. 서울승. 서울승 2대1. 아, 좋지 좋지.
한 골 먹힌다고 우리가? 예, 아, 서비스? 오케이, 서비스.
서비스.
서로 밥자리 밥 먹는데 어색하지 않은.
어.
7대0?
7대0 나오는 순간 이제 내 핸드폰은 부서지는 거야.
많다.
아무튼 여기까지 찍고.
다음은 FC서울의 출전 선수입니다.
온다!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해. 오, 저 이제 선수 소개 지금 나오고 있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콜을 해줍니다. 이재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해. 지금 페리온송이 열심히 흘러나오고 있고요. 서울의 걸개가 이겨내자 함께 강해지자 서울, 그다음에 보고 싶어서 요한이라는 걸개로 고현 선수 복귀한 거를 축하하고 있고, 우리 저희 걸개는 그대의 심장에 수원을 새겨라. 지금 1분 반 만에 골을 먹혔거든요. 누구죠 방금? 골 넣은 거 누구죠? 일류첸코 골 넣었다고? 와, 씨. 박살 나겠고요. 바로 보고 있어 지금. 형진아!
아,
아, 골 먹혔나요? 파이팅 해봤습니다. 지면 안 되죠? 방금 이종성이 카드를 받았는데 왜 받았는지 모르겠거든요. 에이! 에이! 아, 왜 저거 안 주냐고! 와, 지금 너무 떨립니다.
들어는 갔는데 그 전에 죽었어.
그 전에 반칙으로 끊어져가지고 됐는데, 어?
뭐야. 아야, 그래.
지금 뭔가 서울 서포터즈 쪽에 사람이 조금 다치신 것 같은데, 별일 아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날씨가.
서울의 수비나 압박이 진짜 단단해요. 세컨 볼도 다 못하고 있고, 미드필더는 거의 지워진 수준이고, 그냥 앞에 두 윙들한테 해줘 축구를 하고 있는데 조금 뭔가 빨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바르를 보고 있는데 무슨 상황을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골이 확실히 카스키였나?
일단 그 골은 들어갔거든요.
카스키 아니고 고승범이었던 거. 에이,
아, 네가 보던가. 아니, 모르면 직접 보던가. 조금 아, 너무 경기 몸에 좀 당황한데 이러지 말자 진짜 제발. 정혁이 형! 아니, 아까 거기서 충돌 상황에서 뭐 있다고 보는 거야. 이건 너무 억까지.
아니, 지금 경기 시간 71분. 확실히 핸들링이 나왔는데 절대 아니라고 하거든요. 아, 이거는 아니 안 봐? 듣지도 않아? 뭐 하는 건데?